안녕하세요. 신동민입니다.
신동민은 주요 관심사인 동물을 그리기 시작하면서 그림에 대한 흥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 흥얼거리며 자신이 그리고 싶은 동물의 앞모습, 뒷모습 등 다양한 모습을 연구하면서 자신만의 작업 방식을 만들어 갔습니다. 그는 원하는 대상을 정하고 그림을 시작하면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고 한 선에 완성하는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림의 균형이나 중심을 잊지 않고 어색함 없이 면을 채우는 것이 그의 특징입니다. 신동민 그림의 특징은 다채로운 색채감입니다. 그림의 주제에 따라 화려한 색감을 보여주기도 하고 할아버지 기도처럼 따뜻하고 차분한 색감을 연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림 속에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색으로 한 부분에 포인트를 주는 것도 그의 재밌는 작업 방식입니다. 초기엔 마카를 통해 섬세하게 그림을 표현하였는데 다양한 색채감을 위해 색을 혼합할 수 있는 유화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색다른 작업 재료를 알아가는 과정에서 색을 보는 시각이 더욱 발전되었고 이를 통해 주요 관심사였던 동물 그림에서 인물 그림까지 소재가 확장되었습니다. 아크릴로 재료를 바꾸면서 인물 그림에 더욱 매료되었는데 특히 아프리카 사람들을 좋아하여 마치 부족들이 노래를 부르는 듯한 치키치키 치카치카 같은 신동민만의 언어로 만들어진 작품이 탄생하였습니다. 잠실창작스튜디오 입주 후 그는 도시 환경, 사물, 인물과 동물들을 조합하여 다양한 소재를 가지고 실제 모습과는 전혀 다른 그만의 독특한 그림 세계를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삼성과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작업을 하며 세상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그림을 잘 그리고 색감이 좋다는 칭찬들이 신동민 작가로서 새로운 출발을 하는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발달 장애가 있는 그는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예술적인 재능을 잠시 접어두어야만 하는 시기도 있었지만 그림에 대한 열정과 창의성을 가지고 그만의 강점인 독특한 색채감과 표현의 그림들로 힘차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의 장애는 단순한 장애가 아니라 창작의 원동력이며 앞으로도 그만의 그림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치유하며 세상과 동행하기를 소망해 봅니다.